정부 입장에서 홍범도 잠수함 개명 문제 검토하고 있습니까?
어, 저는 그거는 국방부에서 검토를 하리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그 군함에다가 홍범도 그 전 그 소련의 공산당원의 자격을 가진 사람을 그 우리의 우- 아니 잠깐만요.
그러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결정이 잘못되었다는 거네요.
아, 답변을 답변을 하시라고.
짧게 물었으니까 짧게 답변을 주세요.
네, 저는 그거는 수정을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정을 검토해야 된다.
네.
아, 전 세계적으로 잠수함을 개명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까?
글쎄요, 전 세계의 전 세계의 사례가 어떤지는 저희한테는 중요할 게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있습니까? 아, 중요하죠.
우리의 주적과 우리의 우리의 주적과 우리의 주적과 전투를 해야 하는 그 군함을 사- 상징하는 하나의 그 이름이 공산당원이었던 사람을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전례가, 아, 공무원들이 그렇게 따지는 게 전례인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떤 기, 기자의 주장에 의하면 말씀을 들어보세요. 사례가 두 가지가 있는데 나라가 망했거나 아니면 히틀러 같은 독재자들이 마음대로 어, 이 잠수함의 명칭을 개명을 하는 거죠. 대한민국이 망했습니까?
글쎄요, 망하니, 망하면 꼭 이름을 바꾼다. 전, 전,
아니 왜 세계에 없는, 전 세계 유례가 없는 일을 하려고 합니까? 구십구 년도에 한번 개명을 했어요. 이리함을 지방자치단체가 통합되면서 익산함으로, 익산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익산함으로 변경이 되었다고요. 그것 이외에 사례를 찾아볼 수가 없고 세계적으로도 사례가 없어서 국방부에서도 지금 아무런 얘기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유독 대한민국만? 그리고 해군의 관계자는 전례 맞지 않고 심사숙고해서 규정을 통해서 진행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생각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왜 총리께서는 전례 없는 일을 하려고 하십니까?
아니, 아니, 저는 지금 의원님께서 총리의 의견을 묻지 않으셨습니까?
예. 그러니까 왜 그런 이 세계사적으로 유례가 없는 전례 없는 일을 하려고 하시느냐고.
저는 총리의 의견, 아니, 제가 답변을 하시, 하고, 그 다음에 의원님, 의원님께서 총리의 생각이 틀렸다.
너무 길어지니까 그렇죠.
그러면 틀렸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거는 전, 전 세계, 전,
가르치지 마시고요. 답변 태도에 대해서 가르치지 마시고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말씀을 주시는데 왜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극히 일부를 제외하고는 유례가 없는 일을 하시려고 하시느냐고요.
아니, 저는, 아니, 저는 제 의견을, 의원님께서는 지금 총리의 답변을 들으시려고 하시질 않지 않습니까?
아니, 충분히 듣고 있잖아요.
계속 방해를 하고 계시잖아요. 저, 저한테 시간을 주세요. 저, 아니, 저는, 저는 우리, 우리의 주적과, 아니, 그거 보세요.
아니, 더 이상 어떻게 시간을 드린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냐니까요.
또 안 들으시잖아요.
아, 계속 듣고 있다니까요. 말씀을 줘보세요.
아니, 말씀을 하시면서 들으면 도대체 제가 어떻게 듣고 답변을 하라는 겁니까?
의원님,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차관한테 묻지 않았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런 문제가, 이념의 문제가, 또 학계에 대단히 논란이 많이 있는 문제가 내부적으로 정리되지 않은 문제를 전면화시켜서 국방부 내부의 입장에서도 다르고, 그리고 어제 대통령실 어, 그, 이 상임위에서도 나온, 어, 총, 그, 이 비서실장의 말씀도 다르고, 안보실장의 말씀도 다르고 각자 기준이 다 다릅니다. 이렇게 통일되지 않은 기준으로 왜 무리하게 이런 일을 전 국민적 합의도 없이 전문가들의 충분한 숙고도 없이 밀어붙이려고 하느냐는 거예요. 민생이 그다지도 중요한데 이념의 문제를 우리 국정집회 최고 상위 가치로 내세워야 될 이유가 있냐, 있냐는 말씀입니다.
민생과 더불어서 중요한 일은 바로 우리 국가가 민주적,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는 그 본질을 가진 우리의 정체성을 확실히 하는 것도 그만큼 중요합니다. 아니, 우리의, 우리의 주적과 싸워야 하는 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확립해 나가는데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국방부의 설명에 의하면 창군 이후의 사람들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천구백십 년도에 돌아가신 안중근 의사의 아, 탑이 거기 세워져 있어요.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어제 운영위에서도 논란이 되었던 아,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전부 다 기준이 상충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 논란과 반복 그리고 지적이 반복될 때마다 항상 하시는 말씀이 기준이 추가가 되어요. 전향했기 때문에 상관없다. 경제발전에 이바지했기 때문에 상관없다. 도대체 무엇이 윤석열 정부의 기준입니까? 기준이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정확한, 어, 우리의 국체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헌법 제일 조에 의한 민주공화국에 맞지 않는 일은 당연히 저는 고치는 것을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민주공화국의 아, 그, 이 기본, 기본 신념에 맞지 않는다.
그게 제 대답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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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적과 싸워야 하는 군함이, 주적과 싸워야 하는 군함이 도대체 공산주의, 공산, 공산, 공산당의 적을 가진 사람의 이름을 왜 써야 되는 겁니까?
그건 일각의 주장일 뿐이고 한쪽에, 한쪽에 지극히 편협한 보수적이다 못해 극우적인 그런 역사관에 기인한 겁니다. 왜 그거를 지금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대명청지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그 윤석열 대통령을 뒷받침해서 내각을 통할하는 총리까지 그런 극우적인 인식을 국민들한테 설파하는지 도저히 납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를 그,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우리의, 우리, 우리의 국체를 어떻게 해서 그거를 도대체 극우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까?
인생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이제 이런 불필요한 이념 논쟁, 소위 말하는 독립지사 오인에 대한 흉상을 이전할 것인가 철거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당장 백지화하는 것이 맞습니다.
아니,
그 백지화를 책임있게 건의해야 되는 주체도 총리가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저는, 저는 지금 의원님 질문을 들으면서, 의원님 질문을 들으면서 자유민주주의라는 것에서 자유를 빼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 백지화 선언, 예를 들어서 대통령께 건의할 생각이 있습니까? 전혀 그런 말씀들 드리지 않았고요.
그건 아니시죠? 그건 아니시죠?
전혀 그런 말씀들 드리지 않았고 제가 다시 재차 말씀드립니다.
그건 아니시죠?
인생이 대단히 중요한 것인데 민생이 우선되지 못하고 국민들을 이념 대립의 논쟁으로 비화시키고 있는 이런 잘못된 논쟁에 대해서 백지화 선언을 하실 혹은 대통령께 건의할 그런 의향이 있으십니까?
자유민주주의죠? 자유를 빼고자 하시는 건 아니시죠? 우리의, 우리의 국체를 지키는 일이라면 저는 그런 건 건의하고 싶지 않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국체를 지키는 일이다.
국민께서 판단하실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의원님에 대한 질문의 판단도 제대로 생각을 하시는 국민들이 상식적으로 판단하시라고 생각합니다.
국민께서 판단하시겠죠. 이런 논쟁의 과정을 통해서 국민들께서 판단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부는 절대로 민정을, 우리, 우리의 민생을 도외시하지 않습니다.
최수근 상병에 대해서 몇 가지 묻겠습니다.
바로 오늘 아침 열 시에 한 회의가 그거를 증명하는 겁니다.
민생을 도외시하지 않는다는 분들이 쓸데없는 이념 논쟁, 역사 논쟁을 전면에 내세워서 국정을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 과연 책임 있는 대통령과 국무총리의 역할인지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반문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백하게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우리의 기본, 어떻게 해서 우리의 기본 질서를 지키는 거를, 우리의 기본 질서를 지키는 것을 어떻게, 어떻게 민생을 무시한다고 예시하십니까? 그거는 틀리셨습니다.
좀 들으세요.